아, 진짜 강희조 또. 아이 먹고 이거 먹자고 나한테 심부름이나 시키고 가만히 있어봐. 오면 죽었어.
한편 희조는 안녕, 아연아.
너 나한테 돈도 안 주고 이런 거 시키면 어떡하니? 아, 돈 내놔. 1년 전에 희조?
뭔 소리야, 지금 2020년도잖아.
야, 맞네. 여기 2021년이거든?
뭔 소리야? 어? 달력이 왜 2021년도로 돼 있는 거야?
빰빰빰.
왜 내년 거로 돼 있는 건데?
빰.
응? <laughs> 뭐하니?
일단 먹어.
알았죠. 고마워.
얘들, 이러면 내가 언니니까 언니라고 불러.
알았어, 니언.
응?
니언.
어. 근데 나도 궁금한 게 있는데, 옛날엔 어땠는데?
뭔데? 뭐가?
그러니까 현재 너랑 나랑 친구 사이 말이야.
응. 뭐 친한데? 같이 아연이 TV 상황도 찍고 그러지. 얼마 전에.
혹시 연락처는 뭐 어떻게 저장했어?
응. 아연이.
그뿐이야?
어.
뭐 가족?
아연이하고 그냥 느낌표.
그렇구나. 과거의 연인 어때? 잘해줘?
응, 잘해주는데?
그렇구나.
근데 단점은 못생긴 거야. <laughs> 지금 나랑 똑같이 생겼어.
야,
이것 좀 먹을게.
솔직하게 말해봐. 솔직하게 말해봐. 지금 현재 강의조지.
어떻게 알았냐?
야!
그렇게 희조는 맞았다고 한다.
너 봐. 안 되지. 야, 이거 왜 안 되냐?